안녕하세요. 빵변입니다. 오늘은 공무원의 성범죄가 얼마나 엄청난 대가가 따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가 공무원이 성범죄를 저지르면 그 대가가 어마어마합니다. 국가공무원법을 살펴볼까요? 제33조와 69조가 중요한데요. 먼저 33조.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공무원으로 임용될 수 없다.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0조에 규정된 죄를 범한 사람으로서 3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후 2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여기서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0조가 뭘까요? 살펴보겠습니다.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0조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추행. 제1항 업무, 고용이나 그 밖의 관계로 인하여 자기의 보호, 감독을 받는 사람에 대하여 위계 또는 위력으로 추행한 사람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예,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추행을 말합니다. 즉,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추행으로 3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고 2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공무원에 임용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추행보다 더 심한 성범죄는 어떨까요? 말할 필요도 없겠죠? 당연히 결격 사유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국가공무원법 제69조입니다. 제69조 당연퇴직. 공무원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할 때에는 당연히 퇴직한다. 형법 제303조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간음 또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0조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추행에 규정된 죄를 범한 사람으로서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유예를 받은 경우, 만일 성범죄로 금고 이상형을 선고유예 받으면 당연 퇴직 사유입니다. 금고 이상형의 선고유예가 당연 퇴직 사유니까 그 이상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국가 공무원이 성범죄를 저지른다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이 없습니다. 조심 또 조심하셔야 합니다.